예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촌아저씨가 야외로 나왔습니다, 여러분. 자, 오늘은 사과대추 소개해 드리려고 이 경상북도 군위군 어흥면에 나왔고요. 이쪽이 어흥면인데요. 저 뒤에가 바로 대추 밭입니다. 예, 이게 노지 가수원이거든요. 일반 대추를 하고 있는 데고요. 저희들은 여기서 촬영하는 건 아니에요. 오늘 소개해 드릴 상품은 바로 오른쪽 하우스에서 지금 자라고 있는 사과대추 소개하려고 오늘은 이렇게 나왔습니다. 안으로 들어가서 사과대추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와이구야, 야 보세요. 와이고, 여기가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사과대추 농장입니다. 예, 어이구, 농장주부터 먼저 한번 뵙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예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고생 많으십니다. 농장주님께 몇 가지 좀 여쭤보도록 할게요. 여기 농장이 당도 높다고 소문이 났는데 <laughs> 그 특별한 비법이라도 있습니까?
첫 번째 맛은 토양이 가장 좌지우지합니다. 그리고 이제 인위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자연산 퇴비를 많이 사용하고, 예.
자연산 퇴비를. 예.
그리고 이제 물 관리입니다.
아, 물관리. 예.
예, 예.
이게 대추가 물관리가 진짜 중요하던데, 그죠?
예, 예, 예.
예.
이게 막 하우스가 이렇게 안 됐으면은 자연적으로 비를 맞고 이러면은 상품이 엉망이 됩니다.
어, 어. 음. 아, 그렇구나.
이제 우리가 이래,
우리 사모님께 한번 여쭤봐야 되겠다. 이래 수확하시잖아요, 그죠? 네. 이 수확하실 때 뭐가 가장 신경 쓰이세요? 보통 이 수확하시다 보면.
일단은 색이 반 정도는 나야 되고요. 그리고 이렇게 만져봤을 때 감각이 있거든요. 상품성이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감각이 있어요.
아,
그런 거를 제일 신경 쓰지요.
그 이제 그 선별할 때 그 구별하는 게 가장 어렵네, 그죠?
예. 그, 그러니까 일꾼을 못 써요.
예, 근데 그럼 두 분이서 하시는 거예요?
예, 예.
그리고 사과 대추하고 대추의 다른 점이 뭘까요?
사과대추를 하면은 크기도 말 그대로 뭐 사과대추지만 이거 식감이 탁월합니다.
이거 와, 아, 그러니까 식감이 아삭아삭한 식감이 너무 좋다.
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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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일반 대추 비해서 거든요.
예, 예. 예, 아삭하고 크고 뭐, 예, 예, 예.
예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자, 오늘 잠깐 우리 농장주분하고 제가 일하시는데 방해하면서, 음, 아까 이게 말씀하신 게 이 식감이구나. 시작하면 멈출 수가 없네. 맛이 너무 좋아서. 하나 더 따먹어 볼까요? 옷에 석석 닦아서. 완전 꿀, 꿀. 대추야 사과야 진짜. 지금 여러분들은 사과대추 농장을 간접 체험하고 계십니다. 자, 사이즈는 이렇게 두 개 준비를 했고요. 포장은 이렇게 일 킬로그램 단위로 준비를 했어요. 그리고 이렇게, 예, 포장은 이렇게, 예, 이렇게 딱, 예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. 사과대추를 당도 측정을 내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 접이 안 나와! 단단해서. 그래서 이렇게 긁으래요. 긁으면, 예, 이렇게 나오죠. 예.
자, 스타트 한번 해봅시다. 와, 십사 점 이. 잘 익은 거 하나 더. 자, 스타트. 저 뭐야, 이십이 점 이 나왔어요. 여러분들이 만족할 수 있는, 그리고 만족하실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이렇게 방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많은 시청과 격려 좀 부탁드리고요. 또 마음에 드시는 상품 있으면 구매도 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끝까지 이렇게 시청해 주시고 고맙습니다. 안녕.